안녕하세요. 데니엘의 론튜브 Daniel Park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떤 얘기를 좀 하려고 하냐면요. 갑자기 이자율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 이자율이 많이 올랐는데 어떻게 그러면 이자율을 선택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미국 금리의 인상과 부동산 시장의 전망이라고 12월 말에 비디오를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때 상황하고 조금 좀 변동사항도 있고 해서 또 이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1월 11일 날 파월 의장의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지난번에 결정된 사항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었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설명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1월 달에 사실상 주식시장이 난리가 났었습니다. 주가가 폭락을 하는 그런 사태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왜 그랬냐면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테이퍼링 시기가 3월 말에 종료가 되고 또 같이 동시에 금리 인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세 차례 내지는 네 차례 정도 금리 인상이 예고됐습니다. 2022년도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금리 인상을 하게 된다라고 예고를 한 거죠. 그거와 더불어서 양적 완화, 양적 완화, 테이퍼링의 중단, 그 추가로 양적 긴축, 돈을 아예 이제 걷어들이겠다, 이렇게 예상을 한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충격이 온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지수가 떨어졌고 특히 기술 성장주들이 많이 주가가 떨어진 상황이 됐습니다. 11일 날 다행히 양적 긴축은 상황을 봐가면서 할 것이다, 당장에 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발언을 함으로써 다시 기술 성장주가 반등을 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기술 성장주로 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투자하고 계시는 애플이나 테슬라나 아마존이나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것들이 다 기술 성장주에 포함이 되죠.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도 하지만 아무튼 전체적으로 지수가 떨어지고 그런 좀 주춤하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변동사항 계속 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모기지 시장 같은 경우에 정말 타격을 많이 받은 게 뭐냐면 1월 초에 그런 발표가 그런 뉴스가 나오자마자 지금 그 10년물 채권 금리가 급상승을 하게 되면서 모기지 이자율도 작년 12월 말 기준으로 3%, 30년 고정 기준으로 3% 정도 때 하던 것이 3.5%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3.5% 이하로는 거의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됐고 15년 같은 경우 2.8%, 아직까지 2%대를 유지하고 있지만 이제는 팬데믹 이전 시대에 이전으로 이자율이 돌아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팬데믹이 터지고 나서 3% 언더로 해서 재융자를 많이 하시고 한 30년 만에 오는 그런 최저 이자율의 시대가 있었다면 그 시대는 이제는 서서히 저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3월달, 4월달에 금리 인상이 되면 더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있는 거죠. 또 앞으로도 4%까지 2022년도까지는 올라갈 거다라는 것이 대체적인 예측입니다. 그렇다면 당장에 지금 재융자를 한다거나 지금 집을 사시는 분들한테는 좀 날벼락인 거죠. 12월 달에 마무리가 안 돼서 지금 뭐 레이트 락을 한다거나 지금 당장 집을 계약해가지고 사야 되는데 이제 지금 융자를 진행하려고 하니 이자율이 이미 올라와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어떤 옵션이 있을 수 있냐면요. 뭐 30년 고정이나 15년 고정, 15년 고정이 물론 payment이 많고 인컴이 많이 증명이 되어 하긴 하지만 이자율 자체는 낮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좀 더 유리하게 할 수 있는 게 30년 고정보다는 유리하게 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변동이자, ARM이라고 하는데요. 변동이자율을 받는 것입니다. 변동이자율 같은 경우에는 뭐 30년을 전체 기간으로 해서 payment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payment 자체는 낮고 5년 동안 고정으로 내고 나머지는 변동, 또 7년은 고정으로 내고 나머지는 변동, 또 10년을 고정으로 내고 나머지는 변동, 뭐 이런 형태로 되기 때문에 부동산이라는 게 뭐 평균 보유하고 있는 기간이 7년이라고 합니다. 다들 뭐 15년에서 30년 이상 처음에 융자를 받고 집을 사서 그것을 끝까지 pay off 할 때까지 30년 동안 갖고 있는 사람은 그렇게 그닥 많지 않다라는 거죠. 굳이 30년 고정, 15년 고정으로 했던 것은 뭐 이자율을 도 낮고 payment이 낮기 때문에 그렇게 재융자를 했던 건데 그렇지 않다면 이제는 변동이자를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큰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3% 정도면 뭐 5년, 7년, 10년 정도의 변동이자로 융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 옵션이 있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본인의 상황에 맞게끔. 또 한 가지 커머셜 융자 쪽을 말씀을 드리면 커머셜 융자는 원래부터 변동이자를 보통은 적용을 합니다. 보통 10년 정도 텀을 두고 5년은 고정, 5년은 변동, 7년은 고정, 나머지 3년은 변동 이런 식으로 하게 되는데요. 물론 payment는 amortization이라고 해서 30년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일반 빌딩 커머셜 같은 경우는 보통 25년 amortization 해서 payment을 내게 돼 있죠. 커머셜은 다행인 것이 아직까지 이자율 변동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기준금리가 오르는 3월, 4월 이후에는 반드시 그 정도 이상으로 0.25% 이상으로 이자율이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재융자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또 재융자 텀이 다가오시는 분들, 아직 기간이 남았다고 하더라도 prepaid penalty가 없고 prepay penalty가 좀 굉장히 좀 적은 경우에는 이자를 낮추는 것이 유리하다고 판단이 되면 그렇게 하시는 것도 하나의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업용 융자 커머셜 같은 경우에는 뭐 5년, 7년 이렇게 기간이 짧기 때문에 보통 받으신 게 계속 그 건물을 유지하고 있는 한 연장을 하시고 재융자를 하셔야 돼요. 그런 경우에 그 기존에 있는 lender하고도 협의를 하시지만 또 다른 은행이라든지 lender하고 비교해 보시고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시기를 보면 3월 달이 되기 전에 할 수 있으면 해라. 이렇게 제가 조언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가 굉장히 올라 있는 상태고 오르고 있고 앞으로 더 오를 이런 전망들을 예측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자율을 선택을 해서 집을 구매할지, 본인의 살 집 또 투자용 집, 가능하면 낮은 이자율로 해서 payment를 적게 하는 게 여러모로 원하는 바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고 거기에 대해서 약간의 팁을 드립니다. 조언을 해드립니다. 이 영상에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데니엘의 론튜브 데니얼 박이었습니다.